베트남 코코넛 커피 전문점. 아이디어 소개. 베트남은 예전부터 지역 고유의 커피가 맛있는 것으로 유명하다. CNN은 전 세계를 강타한 커피 브랜드 스타벅스가 유일하게 길을 펴지 못하는 곳이 베트남일 것이라고 보도했을 정도로 프랜차이즈보다는 로컬 카페가 강세를 이룬다. 뉴욕뿐 아니라 미국 전역에 코코넛 커피가 알려지며 로컬 커피숍뿐 아니라 유명 커피 브랜드들도 해당 레시피를 응용하기 시작했다. 본 사업은 국내 커피 소비자들에게 코코넛 커피라는 새로운 메뉴를 제안하며 건강하고 영양가 있는 커피로 국내 커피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자 한다. 성장 가능성. 작년 조사된 국내 성인 1인당 1년 평균 커피 소비량은 약 377잔으로 우리나라는 커피 소비량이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한다. 본 사업은 미국 외 여러 나라에서 이미 그 맛이 증명된 기존 제품을 수입해 제공할 것이다. 현재 이 커피는 코코넛 밀크와 커피, 설탕 등을 조합해 만든 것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 국내에 출시된다면 코코넛 커피와 더불어 코코넛 팥빙수 및 슬러시 등 코코넛 전문 브랜드로 이미지를 구축하고 일반 커피 메뉴를 곁가지 선택지로서 판매한다면 새로운 시장 브랜딩이 가능할 것이다. 또한 친환경 건강식임을 주 홍보 요지로 알린다면 많은 소비자들의 발길을 이끌 수 있을 것이다. 관련 시장 동향, 도심 또는 회사 밀집 지역, 번화가를 둘러보면 자리한 수많은 커피숍이 쉽게 눈에 띈다. 오래전부터 포화 상태인 카페 시장이지만 올해 역시 20% 이상 수가 증가할 것으로 업계는 예상하고 있다. 이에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경쟁 또한 더욱 치열해지고 있다. 일부 커피 프랜차이즈는 커피 판매율이 저조한 저녁 시간대 내 맥주를 판매하기도 한다. 이외에도 밤에는 주류를 판매하는 곳이 부쩍 늘고 있다. 소비층이 선호하는 커피의 맛에 있어서도 빠른 트렌드 변화에 대처하지 못하면 뒤처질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이기도 하다. 리스크 요인 및 대응 방안. 현재 해외에서 유통되고 있는 제품을 국내에 들여 제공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유사 업종에서 이를 모방해 출시할 수 있다. 그러나 대부분 코코넛 커피를 추가한 보편적인 선택지 제공의 커피 전문점일 것이라 예상되어 웰빙 혹은 건강을 키워드로 한 브랜딩 자체 개선에는 무리가 있을 것이다. 이에 본 사업안은 코코넛을 축으로 이 장점을 활용한 마케팅을 진행하고 코코넛을 원료로 한 음료 외의 상품 개발 및 확대를 통해 전문성을 내세운 메뉴를 확보하고자 한다.